번째로 제가 강추하는 아이. 아까 어디 가셨지? 결혼식 간다신, 간다고 하신 분? 나는 얘도 했다? 응. 저는 얘도 샀어요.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블랙 있습니다. 아, 핑크, 핑크. 응. 핑크, 핑크 있어요. 응. 있어요. 자, 베이지. 보여드릴게요. 끈이 진짜 이래요. 이런데, 아, 얘도 들어가 있어. 이거 보이세요? 얘는 탈부착이 가능한 아이예요. 얘만 따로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할 수 있는데, 자, 봐봐요. 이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만 오천 원입니다. 이게 만 오천 원이에요. 진짜 가죽처럼 부드러워요. 진짜. 네, 팔로우 감사합니다. 안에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두 군데. 얘는 진짜 reorder 내리는데